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합니다. 주님의 말씀의 진리에 따라 살아나갈 때 가장 복된 인생이 될 것이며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이웃들에게 덕을 끼치게 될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살아가는 생활의 원리들, 삶의 원리들을 주의 말씀의 근본으로 우리가 기초 삼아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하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생명이 있고 활력이 있는 삶의 지혜가 되도록 우리로 하여금 알고 깨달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여 살아나갈 수 있는 지혜뿐만 아니라 또한 담대함과 용기와 주님께서 함께 하심에 따라 오는 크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맹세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맹세를 금하시는 것입니까? 구약에 보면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자신의 종에게 맹세하였습니다. 신명기 말씀에도 6장 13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구약 율법을 무시하고 맹세를 금하신 것입니까? 이에 대한 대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첫째로 맹세란 무엇이고 맹세를 그릇되게 한 것이 왜 죄가 되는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맹세에 관한 본래적이고 근본적인 율법으로 앞서 읽어드렸던 신명기 말씀 6장 13절 말씀이 있습니다. 다시 봉독해드리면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맹세란 맹세자가 다른 사람에게 여호와라는 높으신 이름에 호소하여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상대방에게 여호와, 크고 높으신 전능자, 지존자를 인식하도록 각성시킴으로써 맹세의 신성함과 능력의 힘을 얻어 자신의 주장을 관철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구약의 율법의 말씀을 괄시하거나 무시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맹세를 전적으로 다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죠. 맹세에 그릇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맹세에 오용되고 남용되는 부분을 주님께서는 하지 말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맹세를 주님께서 금하라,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셨을 때 어떤 맥락이냐면, 다시 신명기 6장 13절에 읽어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 보면 어떤 사람이 맹세하였을 때 10계명의 3계명에서 이야기하듯이 신명기 본문에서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는 경고가 이 맹세를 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이야기하셨을 때 뒷받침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이 맹세라는 것을 함부로 한 것이 아니다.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의 영광, 여호와의 위신, 여호와의 이름 안에 들어있는 이 여호와의 신적 권위가 훼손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길 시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게 되기 때문에 죄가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맹세를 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맹세를 해야 할 때가 있다면 그러면 언제입니까? 맹세는 엄숙한 것이고 최종 판결때에서만 허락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이름, 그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를 해야 할 중요한 최종 판결이 허락되어야 되는 장소에서만 맹세가 가능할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다툼의 분쟁의 종결을 위해 꼭 필요할 것입니다. 국가적 공직자인 재판관으로서 문제의 최후를 확정짓는데 이 맹세는 필요할 것이며, 증인으로 출석하여 국가 사안에 선서를 할 경우에 맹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하나님 앞에 결혼식을 할 때 맹세가 가능할 수 있을 것이고, 각종 임직식이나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그 권위의 진실을 입증해야 할 때 맹세가 필요하고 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법을 곡해하였습니다. 그들은 말씀의 원리를 잘못과 악습으로 변조하였고 그렇게 계승시키려 했던 것이죠. 둘째로, 그렇다면 맹세에 관한 유대인들의 오해는 무엇이겠습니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하나는 그들은 맹세에 관한 계율들을 거짓 맹세를 금하는 것으로만 제한시켜 버렸습니다. 33절, 마태복음 5장 33절 오늘 본문인데요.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여기 보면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라고 되어 있죠. 어떤 사람이 헛 맹세가 무엇이죠? 거짓 맹세를 말하는 것이죠. 헛 맹세, 거짓 맹세만 하지 않는다면 괜찮다고 여겼습니다. 물론 당연히 모세의 율법이 말한 이 뜻은 헛 맹세, 거짓 맹세는 당연히 엄중히 정죄를 받아야 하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진실을 입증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해서 자기의 진실을 확고히 하려고, 확증하려고 하는 태도죠. 근데 사실 그게 진실이 아닌 것이죠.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온 것이기 때문에 진실이라고 증명하고 확증하고 싶은데 사실은 진실이 아닌 거죠. 그럴 때 이게 거짓 맹세가 될 것입니다. 헛 맹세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에서 당연히 엄중히 정죄하고 있는 것인데 유대인들도 그것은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짓 맹세를 금하는 것으로만 제한시켜 버렸습니다. 이들의 문제는 거짓 맹세만 하지 않으면 되니까 맹세에 이렇게 옳고 그름에 대해서는 지키려 하지만 맹세의 값어치에 대해서는 하등하게 여기는 문화를 조성하고 말았습니다. 바꿔 말하면 사람들이 모든 문제에 있어서 맹세를 남발하게끔 유도하게 된 것이죠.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일상 대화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쓸데없이 가벼이 일컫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만든 것입니다. 아니, 거짓 맹세만 안 하면 되지, 맹세를 아무 때나 가치에 대해서는 하등하게 여기는 것이죠. 아무 때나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되다 보니까 아주 사소한 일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왜곡한 것이죠. 그들은 자신들이 함부로 맹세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일상생활 습관 가운데 내가 주장하고 관철하려고 하는 이 사안에 대하여서 이것을 확실하다라고 입증하려고 하나님의 이름을 아무 때나 가지고 와서 내거는 것은 참으로 위험한 일이고 주님께서 금하는 죄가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장하려고 하는 바를 입증하기 위하여서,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나 뭐 사소한 약속인데도 억울하니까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는 이와 같은 것들은 사실 주님께서 금하는 종류의 것이죠. 이런 일들을 우리는 삼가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유대인들은 피조물로 맹세하는 방법을 생각해냄으로써 제3계명을 왜곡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이제 금하니까, 그리고 거짓 맹세를 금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잔머리를 굴렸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은 타락한 본성에 따라 자신들의 비위를 맞추려는 목적으로 진리를 조금 교묘히 적용시킨 것입니다. 본문 34절, 35절, 36절에 피조물로 맹세하는 방법을 고안해낸 것이죠. 이렇게 나와 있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내 머리로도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그래서 이들은 맹세를 피조물에다가 이제 맹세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피조물, 맹세 여러 가지 또 등급을 두면서 그들에 따르면 어떤 피조물, 하늘은 좀 높은 등급이고, 뭐 예를 들자면요, 뭐 좀 낮은 등급의 맹세 주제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떤 맹세는 구속력이 있었지만 그렇지 않고 조금 덜 구속력이 있고, 이런 식으로 생명이 없는 피조물에게 맹세를 하게 함으로써 맹세가 지녀야 할 무거운 짐을 제거해버리고 맹세로부터 주어지는 힘과 권위를 자신이 주장하려는 바에 싣는데 주력한 것입니다. 우리는 피조물로도 맹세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피조물을 걸고 맹세한다는 것은 피조물의 진정성을 거는 건데, 피조물 자체가 어디로부터 온 것이죠?
만물은 주에게서부터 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 돌아가는 것이죠. 만물은, 피조물은 하나님의 지으신 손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련되지 않고서 이 피조물이 증거의 도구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로도 하지 말라. 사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분이시고 천상세계의 주인이시죠. 그러니 하늘로 맹세를 했다라는 것 자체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게 한다는 것이라는 겁니다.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 세상의 운행자이시고 땅의 주관자이시죠. 섭리자이십니다. 그러니 땅에 있는 어떤 피조물로도 우리는 맹세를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머리로도 하지 말라. 마찬가지입니다. 머리로도, 머리는 생명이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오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이 머리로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예시를 들어주지 않는 수많은 피조물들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막 화가 치밀어 올라서 나의 이 이야기를 입증하려고 내가 나름 생각하는 하나님이 아닌 권위를 의지해서 맹세를 할 경우가 있죠. 내 자녀를 두고 내가 맹세하는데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지 말자는 것이죠. 사소한 자신의 이기심을 피력하기 위해 맹세를 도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는 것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셋째로 우리는 중요한 의사를 전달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기본적으로는 최종 판결을 할 때는 맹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닌 일상생활에서 중요시해야 하는 의사 전달을 할 때 어떻게 그러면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가? 주님께서 답을 주시고 계십니다. 37절에 보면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나느니라. 일상적인 담화에서 무엇을 확증하려면 맹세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담백하게 옳다라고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확신의 증거를 제시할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강조해서 옳다, 옳다라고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그래서 이야기하실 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무엇을 부정할 때도 마찬가지죠. 아니다 라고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강조가 해야 할 경우에는 아니다, 아니다 라고 부정을 반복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만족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실 이렇게 옳다 담백하게 이야기를 하고 아니다 라고 담백하게 이야기를 해서 내가 이야기하려는 바에 대한 힘이 실리려면, 확증을 이렇게 하려면 그리스도인이 평상시에 그리스도인의 행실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평상시 이 그리스도인의 삶과 행실이 이미 그 사람으로 하여금 신뢰감을 주는 사람이라면 옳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담백한 한마디로 인하여 상황은 정리가 될 것입니다. 신뢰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상대방과의 사이에서의 의심하는 관계라면, 평상시에 삶에서 신뢰를 주지 않는 관계라면 100번, 1000번 맹세를 하든 저주코 맹세를 해도 상대방은 듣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의심을 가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의 신실성, 진실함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급박하게 의사 전달을 할 때 그 진실성 안에서 옳다, 담백하게 아니다 라고 해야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와서 함부로 가벼이 여기게 되며 쓸모없이 소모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이 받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지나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37절에 주님께서 하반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서 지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불필요한 말을 첨가해서 자신의 확신을 굳게 하려는 것은 악으로 나는 것이다. 악으로 쫓아나는 것이다. 악한 자, 마귀로부터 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설득할 때 가볍게 맹세를 남발하지 않는 신자가 옳다, 아니다, 명확한 입장을 근거를 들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구차하게 맹세를 하는 데까지 나아간다면 그것은 사탄 마귀로부터 나온 흉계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방법인 것이죠. 실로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의 무흠을 확신할 수 있는 자는 맹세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도리어 그 옳고 그름을 진솔하게, 단호하게, 담백하게 고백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첫째로 맹세란 무엇이며 맹세를 그릇되게 한 것이 왜 죄가 되는 것입니까? 맹세란 호소자가 높으신 이름 하나님의 권위에 의지하여 상대방에게 하나님을 인식하도록 하여 그의 신성함과 능력의 힘을 얻어서 자신의 주장을 관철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 맹세를 그릇되게 한 것이 왜 죄가 되냐면 맹세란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맹세를 잘못할 시에 십계명의 3계명을 어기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맹세를 할 때 꼭 최종 확정을 짓는 중요한 사안 앞에서만 해야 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맹세에 관한 유대인들의 오해는 무엇이었습니까? 두 가지라고 했습니다. 하나는 맹세에 관한 계율들을 거짓 맹세를 금하는 것으로만 제한시켜서 습관적으로 맹세를 남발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래서 피조물로 맹세하는 방법을 고안해냈다는 것. 그래서 3계명을 왜곡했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는 중요시 의사 전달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주님 말씀 그대로입니다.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나느니라 라는 것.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그리스도인의 삶, 맹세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가 잘 숙지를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거나 망령되이 여기어 죄 없다 아니하다라고 하셨던 말씀과 같은 그 말씀에 저촉되지 않도록 우리를 잘 지키고 우리의 경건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 얼마나 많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게 됩니까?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때도 있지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곳에서 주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김으로 죄를 범하는 때가 때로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맹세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이름의 권능 앞에, 권위 앞에 호소하여 진실을 관철하는 것인데, 이것은 진정으로 필요할 때 공신력 있는 곳에서 최종 권위의 확정을 위할 때 우리가 하는 것인 줄 아오니, 그렇게 맹세를 한 모든 사안들, 임직식, 결혼식, 모든 그런 서약식 앞에서 했던 맹세들을 세례식 가슴에 새기며 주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죄짓지 않도록 주님, 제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기리겠습니다. 고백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혹 그렇지 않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을 가벼이 여기거나 쓸데없이 하는 일들, 피조물로도 맹세하지 않도록 우리 자신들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의 습관이, 언행이 온전하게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나오는 것인데, 우리가 더 불필요한 말을 첨가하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사탄의 유혹에 빠져들어 그 흉계에 의하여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일이 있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